백 년의 영화 역사를 지닌 통영에서 첫 영화제가 열립니다. 진정은 기자입니다.
탈북 과정에서 아들을 잃은 명선은 남한에서 부활의 교리를 믿게 되고 경남 고성에 정착합니다. 대서양에서 한 어선이 고립된 펭귄 가족을 구출하지만 급격한 기후변화로 불행이 닥칩니다. 첫 번째 통영영화제가 사흘 동안 통제영 거리 등에서 열립니다.
통영 영화의 역사를 보면 백여 년 전 봉래극장이라는 공간이 있었고 그 영화의 맥을 잇고자 영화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그린, 레드, 블루가 주제인 첫 통영영화제의 개막식 사회는 배우 이필모 등이 맡고 경쟁작과 초청작 스무 편이 상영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정은입니다.